My life is like an empty space. I could have let me on my hardest day. I lay down, down me the better days and every day.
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코넌의 표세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큰 행사에 더블유비에프에 제가 참가하게 되고 저희 코넌을 소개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.
跟韩国在座的基金项目方有更多交流。那么我们今天有三百人在这个会场，让我们一起举起杯来，开启我们今天的晚宴，好吗？好。
接下来呢，我们会呃对这个比较呃投资者和我们机构和媒体和啊、呃、大家比较关心的一个问几个问题啊，跟我们的这个表演进行。
저희 코넌은 제가 이십사 년간 프로그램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면서 그 만드는 회사고요. 그래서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면서 제가 코스피, 한국에 있는 코스피에 상장을 한번 했고 또 코스닥, 코스닥에 상장을 한번 했습니다. 그 자본을 기초로 해서 그 금융 보안 솔루션이라는 걸 개발하는 비소프트라는 회사를 만들었고 거기서 만든 기술을 가지고 이 코넌을 진행하게 됐습니다.
하나, 둘, 셋.